지금
그래서 이등보 쓰면서
트리플 S팀이 있거든요. 와.
속박을 한, 아, 속박이 안 들어왔어요.
어, 근데 카트 선수가 지금 무언하러 갔네요. 무언하러 갔습니다.
공포까지.
어떻게 되나 이거. 카트 선수가?
크우타 선수 죽나요?
이거, 아이고, 이러면 싱클레어 선수도 위험하죠?
여기서 한 대 찍어 줬습니다. 싱클레어 선수 아주 위험한데요?
어, 위에서? 어, 이게 뭐지?
이게 뭐지?
어, 근데 가는 게, 아, 그, 어, 근데 싱클레어 선수 이 와중에 평탄대 쳐가지고 이렇게 딴 데 갔어요.
이게 뭐지? 쫓기고 있어요.
롱고롱고 선수 연못에서 지금 거기 가면 안 되는데요?
어?
아, 여기는 윈테블 선수가
거기 가면 짜부되는데요? 살려줘! 난 죽고 싶지 않아!
이거 살기 힘들 것 같죠? 아, 네네.
아, 기절당하고 바퀴를 치게 됩니다.
이게 이바의 운명이 너무 안타깝네요. 지금 양궁장에서 펠릭스, 아, 하이로카 선수를 잡아냈으면 지금 공장에서 운석을 두고,
그냥에서 하이로코 선수 두 팀이 싸우고 있습니다.
아, 근데 이거 매그너스 궁극기가 이상하게, 이상하게 들어갔어요. 이 엄청.
아, 이상해요. 크리디시 선수 살아갈 수 있을까요?
아, 네.
이걸 놓아줍니다.
어, 하이로카 선수 새로 부활했는데 공장에서 부활했지만,
대각선 선수 지금 칵테일 선수한테 맞고 커트 당하고 상향하신 루나 선수가 도망치고 있습니다만
네, 확실히 근데 이거 일 대일 구도는 다니엘이 힘들어요. 지금 궁극기도 소모 운석을 두고.
윈세프 선수 피가 많이 빠졌어요.
근데 이거 꼭 싸워줄 필요 없죠? 어차피 운석 챙겼으니까.
우린 간다. 잘 있어라.
어, 하지만 근데 이거 원큐 중요스로 선수 들어갔습니다.
하지만 역으로 들어가나요? 극수 선수가 밀쳤지만 기절을 하지 않았어요.
어, 근데 이거 포커싱이 좀,
아보 십일호! 극수 선수 여기서 아쉽게도 화살당하게 됩니다.
아, 답답했습니다. 와, 지금 이거 잘못하면 잡히겠는데요? 원큐의 중요스로 선수가 지금 에키온을 굉장히 잘 이용하고 있어요. 어, 근데 여기 가면은 또 이제 그레이트 시 선수 있거든요.
앞에 그리티 선수까지 있어요. 가면은 어?
어우, 그 무기쓰기 피했고.
아, 끌리지 않지만 궁극기 맞고 피가 빠지면서 가는
한 명이 사라졌네.
네.
모습입니다.
궁극기 온 팀 이번엔 위로 가는데,
에프알코트 선수
아, 그래도 교정 거나요? 아, 아, 그리고 에프알고트 선수가 지금 무기 성능도 너무 낮아요.
가나요? 아, 그치만 Q 데미지가 엄청 강한데요? <laughs> 역시 수정!
<laughs> 이거 어떻게 될지 모르겠습니다. 지금 서로 교전을 하고 싶어 하는 것 같아요. 먼저 원큐 선수 들어갔습니다.
에프알코트 선수 피가 많이 빠진 모습이에요.
지금 아니 이거 근데 아, 네.
여기서 죽게 됩니다.
에프알고트 선수가 지금 세, 아이템 세팅이 되게 말랑말랑하거든요. 알고 있어요. 서로 알고 있어요. 이거 한 번에 물어야 돼. 한 번에 물어서 아이스로 터뜨리지 않으면 이기기 힘듭니다. 아, 근데 개상사 선수 먼저 물렸습니다.
아, 그치만 여기서 도발을 걸어주고
와, 근데 이게 아, 상냥하신 루나님 선수가 그 아이소를 물기 위해 E 스킬로 진입을 했는데
아,
아직 두려워할 정도는 아니야.
그 도발 걸려가지고 <laughs> 대시를 일레븐한테 했습니다.
세 팀이 대치하고 있는데.
어, 예, 한, 한 팀 더 왔네요. 아, 근데 이게 이바가 원거리에서 팰 수 있기 때문에 이런 건 좀 유리하거든요.
아.
이거 이바가 좋아하는 거죠. 그리고 이제 트리플 S팀은 양각이기 때문에 아, 네, 캐갑니다.
캐 가나요? 캐 가나요? 캐 갑니다.
지금 뒤에서 오 팀, 일 팀 맞붙습니다.
어, 이, 이봐요. 화려한 딜레이.
칵테일 선수, 아, 와, 저
어? 여기서?
이걸 캐리하나요? 원큐 선수가 먼저 진입합니다. 이바를 무는데 이거,
아, 국수 선수 피 없습니다.
어, 예, 이거 국수 선수가 아, 많이 아파요 이게.
롱글로글 선수 살아갈 수 있을까요?
이거 근데 살기 힘들지 않을까 이거? 아, 이거 살아가네요?
어?
아, 이게 멧돼지한테 이미 에키온이 돌진을 써가지고 지-, 그 쿨타임이 돌았나봐요.
금지 구역이 정해졌어. 나쁘지 않네.
아무래도 이제 골목길에서 오메가를 두고 이제 또
피 선수 이제는 경기 돌아왔습니다.
근데 이거 어 지금 오메가 아까랑 비슷한 상황이죠? 너무 아파요.
오메가?
너무 아파요. 너무 아파요.
오메가는 오 팀 거, 오 팀 편이에요.
일단 빼야 돼요. 어 근데 여기 밑에 가면은 밑에 가면은 지금 육십오 팀이 있습니다. 어 근데 네, 올라오진 않네요. 어, 올라오나요?
지금 칵테일 선수가 아이소를 노리려고 궁극기를 끝까지 안 쓰고 있어요.
어, 네. 지금 아이솔 무조건 물어야 되니까 일레븐한테 끊기지 않기 위해서. 그 지금 구 팀? 이번에 일 팀이랑 오, 지금 네, 서로 신경전이 대단합니다. 일단 부시를 먼저, 아, 이게 그 본인들의 포지션을 바꿈으로써 양각을 오히려 이용하겠다.
어? 칵테일 선수 먼저 쳤어요.
어, 이거 위험하죠?
이러면 반대 상황이죠? 반대되는 상황? 침묵 걸렸어요?
이거, 예, 이거 취입을 못했습니다. 아, 이거 근데 하필 구 팀이 막 지금 올라오고 있었거든요.
아, 삼 일차인데 칵테일 선수가 다운.
일 팀은 그냥 하이나보다는 오브젝트 선택했죠.
아, 칵-,
아직 두려워할 정도는 아니야.
피기 관리를 못해서 칵테일 선수가 부활을 못하게 됐습니다.
네, 아, 이게 침, 아, 치기 관리, 이게, 어, 지금 다수정의 물결 선수도 지금 갇혔습니다. 여기 와드가 있었거든요. 아, 이러면 살아남기 힘들게 되겠네요.
여기서 도발을 걸렸고 헛가기 전에 생각하시는 팀이 전광판 위로 올라갑니다.
구 팀과 오 팀, 아, 육 팀 교전하고 있습니다.
응?
지금 나타폰 위험해요.
내려내려 선수, 드라코 선수,
나타폰 위험합니다.
이렇게 선수 여기서 죽나요?
이거, 아, 버, 지금, 지금 근데 근처에 모든 팀이 다 있어요.
먹었습니다. 폭탄까지. 과열 캘까요? 육 팀 바로 위에 있는데 이걸 대놓고 먹겠다고요?
이거 잘못하면은, 이거 오 팀 앞, 육, 육 팀 맞거든요?
내려오고 있습니다.
이건 못 보낸다.
빵빵팀 내려오고 있어요.
일단, 일레븐 도발 잘 들어갔고.
이번에 화려한 딜링.
아, 근데 이거 또 위에 또 누가 오거든요. 일 팀은 무사히 살아나갔는데, 롱골롱골 선수 이거, 이거 살기 힘들죠, 이거는?
다 있어요. 모든 팀이 다 있어요. 나 살려줘!
아, 제발 한 번만 살려줘.
살려줘! 금지구역까지 갔는데 이걸 안 살려주나? 이십이 초.
아, 이거는
여기서 살아가나요? 설마?
근데 이거 더 가면 죽거든요. 둘 다 위험해요, 다. 네, 아, 이렇게 마무리됩니다.
와.
금지 구역이 정해졌어.
그리고 위클라인은 지금 칠 팀이 그사이 때리고 있어요. 근데 일 팀이 그거 뭐 쫓고 있죠?
어 일 팀 가나요?
아, 이게 일 팀이 뒤에서 양각이 잡히니까 그냥 주는 모습입니다.
아.
죽었어.
어, 근데 칠 팀 지금 위클라인 때리다 말았어요.
일 팀?
주변 상황에 집중해야 해.
안 밟 안 밟아요? 밟아야 되는데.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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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이랬죠?
왜 왜 왜? <laughs>
지금 위클라인 피가 얼마 없어요.
제압하겠어.
얼마 없고
이번에 칠 팀, 팔 팀이, 트리플 팀이
트리팀이
없을 거야.
와, 이걸 가져갑니다.
이걸 가져가는 모습입니다. 이걸 예 밟고 싶어서 밟고 싶어도 따라가지 못했습니다.
스틸했어요. 어, 지금 대기하고 있죠? 지금 먼저 때리긴 했는데,
가보 십일 호
아니 이게 버니스 궁극기를 안 썼어요.
넣었지만
버니스 궁극기를 먼저 맞추면서 수치도 맞췄어야 했는데 궁극기를 간보다가 못 썼어요. 어, 지금 원큐 선수? 이거 설마 보나요?
소 그 선수가 바로 앞에 있는데 그걸 못 보죠?
어?
설마 없다고 생각한 건가요?
오, 지금 숨바꼭질하고 있어요.
없다고? <laughs>
이제 타이라코 선수 이제 와야 돼요.
페로 선수 시 시간이 없어요.
진심을 담아
<laughs>
와, 지금 삼 팀도 시간이 되게
전력으로 싸우자.
없어요.
없어요. 삼 팀도 급해요.
삼 팀도 없어요.
삼 팀이 제일 급해요 지금 이러면.
들어가야 돼요 삼 팀.
일단 무조건 들어가야 돼요.
극수 선수도 없습니다.
아, 근데 타이라코 선수가 지금 들어갔거든요. 지금 어떻게 되나 이러면.
가보 십일 호 테이로카 컷!
와, 너무 난장판이야 지금.
안짝판입니다 지금.
근데 일 팀이랑 일 팀이 지금 살았어요 서로.
모든 게 무너져.
삼 팀도 원큐 선수 살았고,
삼 팀.
아, 원큐 선수 터-, 터졌고, 지금 일 대 이거든요?
아.
누군가
이거 마무리해야 합니다. 일 대 이 구도 만들어.
할 수 있을까요? 루크가
아, 마지막
자신의 마음을
이걸 할 수 있을지.
크레인 서비스가 빗나갔어요. 이러면은,
과열킹은 돌소한테 못 이기죠.
이러면 이기기 힘들죠 이제. 아,
생명이 사라졌네.
정말 안타깝게 됐습니다. 이게
엄청
강적일수록
서로 막 엉키고
아깝습니다.
자신의 마음을
엉킨 되게 복잡한 그런 상황이어서 결국에 웃는 거는 네.
계속 이 등만 하던 바보와 머저리 팀이 드디어 일 등을 가져가게 됩니다.
강적일수록 자신의 마음을 다잡아야 해.